나 그거 들어갔다. 챔질! 예!
저희는 내일 만정에 갈 겁니다. 만정 만정. 우럭 잡으러.
아, 우럭 닮은 것 같은데?
우럭은
우럭 여기 있다.
앙.
<laughs>
우럭이야? 네. 같은 우럭이야? 네. 뭐하고? 네.
뭐 봅니까?
없죠. 어망.
어망. 74. 천국이다, 천국. 이건 다트게임 할 때 쓰는 거 아니야? 다트게임. 진짜 아줌마인데.
얼마짜리, 얼마짜리?
와.
깜짝이야. 안녕하세요. 낙봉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배는 못하고 만정 바다좌대 낚시터에 왔습니다. 오늘은 우럭을 잡으러 왔는데 과연 우럭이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정으로 가실까요?
지금 낚시한 지 1시간 조금 안 됐는데 오늘 어떨 것 같나요?
잡힐 것 같습니다. 곧 조만간.
조만간? 자, 이 아이는 빙어.
미끼 보고.
내리자마자 저쪽, 저분이 알려주신대.
어디였어? 알았어, 한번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.
내리자마자 물었어. 자, 밤새 계신 분이 알려줘가지고 자리를 옮기자마자 잡았어. 내리는데 물었어. 반가워, 첫 우럭. 야. 오빠, 우리 염장지렁이 만드는 거 간단하게 영상 찍어서 올릴까?
아, 뭐야.
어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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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대박, 또 잡았어.
네, 까신 쪽 딱 눌러야지.
어떠십니까?
야, 잡았어.
만정의 우럭입니다. 짠. 또 잡았어. 역시 어신이야, 어신. 대박. 두 번째 우럭. 손에 힘 빠져. 왜 못 잡는 거예요? 지금 온 지 1시간이 다 돼가는데 못 잡으면 안 되지.
아니, 요리해 주려고 내가.
응?
내가 요리해 주려고.
이긴 사람이 요리를 해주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. 아.
제가 지금 이긴 사람이 요리를 해주고 어떤 요리든 맛있게 먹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꼭 이겨야 돼. 어떤 요리를 해줄지 모르잖아, 지금.
어? 아니, 아직 뭐 전반전이야. 두 마리 잡고서 뭘 그래.
내가 우럭회를 껍질째 떠줘도 먹을 거야?
<laughs> 기다려, 아직.
어? 우럭회를 껍질째 떠줄게, 나는. 난 벌써 2마리나 잡았다고. <laughs> 아니야.
자.
와, 많아.
더 찢어져 갔겠다.
살살 움직여. 아니, 살살 끌어. 살살. 그쪽으로 살살 끌고. 살살. 왜 그러냐?
있잖아. 왔어. 어우, 커. 자, 이것이 만정 우럭입니다. 완전 진짜 커.
금방 봐. 엄마.
예!
아싸, 이 맛이야. 비비면 안 돼.
와, 되게 커. 와우.
어, 다 가져가.
와우.
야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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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
잠시만요.
이렇게. 네, 여기, 아니, 여기를 잡아.
여기요?
여기하고 여기 밑에. 여기.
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또, 내 지나, 하나, 둘, 셋. 가져가.
<laughs>
끌면 나와, 끌면.
저기 있어, 저기 잠깐만.
어?
저기잖아.
아니, 장가. 내 찌 어딨어? 오, 이게 마구야. 오! 진짜 커.
밑에서 들어왔어. <laughs>
오! 안 잡혀. 막아, 막아.
여기다 안 나, 됐어.
다시 한 번. 1, 2, 3, 오케이.
들어, 들어. 오!
자. 들어왔어.
나 거 들어갔다. 챔질! 이게. <laughs> 오! 짠. 아, 막 잡혀. 너무 재밌어. 들어가시오. 이렇게 재밌게요. 아, 새보다 얘가 낫네. 아, 두 마리. 두 마리. 와. 안 나온다.
한 마리 잡았어요? 한 마리 잡았는데? 와. 다 나왔네. 지금은 11시 40분입니다. 오늘 잡은 물고기는, 우럭은 어렵다는 얘기 안 할까? 야! 자, 이만큼. 씨알 진짜 커.
어.
근데 홍대포보다 훨씬 큰 것 같아.
와. 어.
우럭회, 초밥, 매운탕, 야채, 소스. 잘 먹겠습니다. 됐어. 짜잔! 우리의 식량.